야식. 술 먹고 들어와서 그냥 뭐가 먹고 싶어. 심각해 지금. 그래서 라면에 계란 넣고 다진 마늘 넣고 고수 넣었어요. 고수. 지금 만두도 먹고 만두 썬칩도 먹고 만두도 먹고 대박이야. 아, 그냥 먹고 싶어. 진짜 심각해 지금. 열라면 그랬어. 열라면. 원래 안 찍으려다가 내가 이렇게 먹는 적이 없어서 야식으로는 야식으로 먹는 적이 없어서 찍는 거예요. 내가 먹는 적이 없거든요. 여기 야식으로는. 배고파. 음, 엄청 밥 먹고 왔는데 그냥 먹고 싶은 거 뭔지 알아요? 네, 그냥 먹고 싶어. 심각해 지금. 너무 먹고 싶어. 아, 배 지금 그지 들으셨어요. 네네, 배 그지 들으셔가지고 젓가락이 휘었어. 튀을 것 같아. 물을 오백, 오백으로 맞춰야 되는데 오백오십 맞춰가지고 살짝 슴슴하지만 괜찮아요. 슴슴한 대로 먹을게요. 아, 아, 다리 아파. 젓가락이 잘 안 들어 지금. 젓가락 입이 벌어져 있어요. 음, 라면 불면 먹기 싫은데 불 것 같아. 미쳤다. 그냥 지금 폭식하고 싶어. 그냥, 그냥 폭식하실게요. 네네, 폭식하실게요. 점점 불고 있어요, 지금 라면이. 오늘 약속 있어서 갔는데 <laughs> 이십 분 동안 인포 언니가 없어가지고 기다렸어요. 음! 완반숙. 열라면이 근데 너무 안 매워. 갑자기 먹기 싫어졌어. 너무 불은 것 같아. 그러니까 물이 많으니까 슴슴하게 좋다는 건 정말 좋으면서도 그러니까 별로 좀 자극적이어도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자극적인 때문인가 봐. 파김치. 아, 이 선수 근데 저러면서도 너무 sweet한 면이 있는데? 음. 어떡해. 근데 맛있진 않은데?
근데 먹고 싶어서 먹는 거예요. 먹은 거 다 먹어. 건더기는 제가 못 먹어서 이렇게만 먹을게요. 아까 집 오자마자 썬칩 먹었어. 요즘에 그 알랜 워커 노래 듣고 있거든요. 다시 알랜 워커 노래 듣고 있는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배불러. 보여드릴까요? 열두 시 삼십 분이세요. 네. 아, 배에 그지가 들었나봐. 못 먹었다. 오늘도 먹는 어김없이 아르기닌 젤리. 이 한방키로 아르기닌 젤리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드실게요. 안녕. 저는 지금 거신 우리는 보다가 좀 씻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열두, 최소 열두 시간 공복을 해놔야 되는데, 열여섯 시간 공복은 해놔야 되는데, 열여섯 시간 공복하면서 그냥 내일 굶으라는 소리죠. 내일 느지막이 영상 켤게요. 바이. 내일은 <laughs> 또 편집하는데 하루가 순삭이다. 오늘만 자유롭게 놀게요. <laughs> 짜잔, 당근 첫 끼 이거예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골프를 갔다 왔어요. 왜냐면 원래 골프 밤에 가는데 열두 시에 야식을 먹었거든요. 그럼 열여섯 시간 정도 더 공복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눈 뜨자마자 바로 골프 가서 골프 치면은 이제 시간이 그냥 가니까 골프를 엄청 또 힘들게 쳤어요. 너무 힘들었어, 골프 오늘 치는데 공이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요새 너무 골프를 소홀히 했나 봐요. 네, 많이 속상했지만 뭐 어떡해. 내가 골프를 잘 요새 안 한 탓이지 뭐 어떡하니. 이거는 백 퍼센트 땅콩 버터고 당근 거의 하나, 미니 당근 하나, 사과 반 개, 딸기 두 개 이렇게 해서 먼저 먹을게요. 라면은 안 먹을 것 같고 그냥, 아 근데 지금 국물 땡기긴 해서 모르겠어요. 일단 이거 먹고 생각을 해볼게요. 원래 이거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우리 식사 타임 같이 항상 가져야 되는 그런 거잖아요. 우리 그런 사이잖아요. 우리 같이 식사 타임 갖는 사이잖아요. 그러니까 골프 끝나고 걸어왔어요. 원래 골프 끝나고 골프 가기 전에 러닝을 하려 했는데 눈 뜨면 러닝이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골프 가서 치러 가, 치러 가는데 숙, 거기서 숙취가 장난 아닌 거예요. 거의 눈 감으면서 쳤어요. 눈 감으면서. 진짜 너무 힘들었고 오늘 골프 치는데. 그래서 집에 걸어왔어요. 그냥 잠도 깰 겸 그냥 너무 걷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사과. 완전 크리미하죠. 냉장고에 있었는데도 크리미해요. 근데 당근 진짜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맞아. 먹어줄게요. 밥 갖고 올게요. 탄수화물 안 먹는다고 해놓고 바로 탄수화물 가져가, 가져와 버리죠. 아니 엄마가 짜파게티랑 만두를 떠줘가지고 먹어보려고요. 모르겠어요. 그냥 다이어트 안 할게요. 뭐 식단을 했는데 뭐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만두를 떠주고 짜파게티를 해줬으니까 먹어야, 먹어야겠는데. 자, 먼저 짜파게티. 엄청 떡져 있는 짜파게티예요. 음! 만두. 김치만두랑 어제 먹었던 새우만두가 있거든요. 먼저 터진 것부터 먹어볼게요. 음! 양고추 먹고 싶다. 음! 음, 갑자기 배고픈데? 엑소 우우우 say so 우우우 kiss me say so 우우우. 음! 이렇게 먹으니까 좀 그렇다. 어제 간장 해가지고 또 비벼서 먹었거든요. 음, 맛있더라고요. 비빔만두처럼 먹었어요. 어제. 한 봉지 다 먹었어요, 제가. 약속 가기 전에 반 봉지 먹고 약속 돌아와서 반 봉지 먹고.
음! 아, 머리 씹어야 되는데 배고파서 헛두밥 삼 분 만에 먹었네. 음! 저렇게 안 와버린다고? 잘 먹었습니다. 음, 배고픈데? 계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계란찜 먹을까요? 계란찜? 배고파. 쉐이크? 이번에는 위키드인데, 근데 이거는 그게 단백질이 높진 않아요. 높진 않은데 맛있어요. 얘는. 얘는 십팔 그램 맛있어요. 뭐 이걸로 채워주면 되니까 괜찮아요. 네, 이렇게 채워주면 이십오 그램. 정말 든든한 한 끼. 또 엉덩이 나타난 아르긴 젤리 이 정도 나눴거든요. 이거 먹을 때 동안 함께 해주셔야 해요. 아시겠죠? 음, 미쳤다. 음, 탱글해. 항상 이거 보면 탱글탱글 이렇게 해주고 싶어. 탱글탱글. 음, 이거 아, 완전 맛있는 코코넛 과자. 음! 건강한, 그러니까 밀가루 안 들어간 바나나 코코넛 맛. 맛있어, 고급져. 언제 등산을 저렇게 잘하지? 나중에 주면 좋은 거 아니야? 왜 지금 줘? 무겁게. 죄송해요. 제가 의지가 없어요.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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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너무 못 닦는데, 지금? 오. 이렇게 먹으면 진짜 걸쭉해요.
음, 근데 걸쭉해. 좋아해. 아껴. 너를 아껴. 음. 속이 너무 울렁거려요. 어제 위스키를 너무 많이 원샷 하는 바람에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진짜 레전드로 힘들어. 레전드로. 근데 지금 당근이랑 그걸 먹으려고 했는데 토 나올 것 같아가지고 으윽할 것 같아가지고 당장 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미역국. 미역국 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말하기도 힘들어요. 저 진짜 너무 그냥 드라마 보면서 먹을게요. 계란을 아예 귀찮아서 그냥 밥 좀 옆에 돌렸어요. 아, 토 나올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토 나올 것 같아. 어떡하죠? 아, 진짜 토 나올 것 같아. 심각한데? 아, 진짜 속 안 좋아. 아, 토 나올 것 같아. 아, 울렁거려. 아, 토 나올 것 같아요. 아, 토 나올 것 같아. 반찬 여기다 두고 먹을게요. 저 지금 먹방 찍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안 보이시겠지만 진짜 토 나올 것 같아요. 저 진짜 안 갈 거예요, 이제부터. 어디든. 그러니까 약속 아니면 안 갈 거예요. 아, 미칠 것 같아, 지금. 아, 토 나올 것 같아. 진짜 진심으로. 아, 진짜 진짜 진심으로 토 나올 것 같아. 아, 미칠 것 같아. 아, 아, 토 나올 것 같아. 아, 진짜 속 안 좋아.
아, 토날 것 같아요. 저거를 휴가 냈는데 저러고 있으면 저 휴가야? 저를 불러낸 게 마음에 들겠어? 여러분 안녕. 빨리 먹었네요. 안녕. 그리고 오늘 골프 못 갈 것 같고 지금 어제 안 했던 편집을 오늘은 해야 돼서 오늘 편집하다가 하루가 끝날 것 같아요. 그냥 칼칼한 매콤한 거 땡긴다. 아니 비누 개수를 다들 어떻게 먹는 거야? 엽닭이 먹고 싶은 사람의 바람. 엽닭같이 만들어 보긴 했는데 엽닭이 아닐 수도 있어요. 사실 엽닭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당면 넣었어요. 당면이 먹고 싶어서. 그리고 치즈도 넣었어요. 완전 대박이죠. 양배추. 음, 팽이버섯. 자극적인 게 너무 땡겨. 뉴진면 넣었어요. 당면밖에 안 보이는데? 좀 자극적이에요. 왜냐면 보통 소고기 다시다를 엄청 많이 넣거든요. 엽떡만 먹어보고 싶다. 푹 삶았다 했는데 안 삶이네. 푹 왜 안 되지? 그 소고기 다시다 너무 많이 넣었나봐. 골프는 좀 이따 느지막히 아홉 시쯤 갈 거야.
너무 빨리 먹는데? 음! 완전 부드러워. 음, 콧물 나와. 아, 이십 분 안에 먹었어. 안녕. 킨더조이. 초코파이 하나 다 먹고 <clears throat> 지금 코코넛 과자 조금 먹다가 킨더조이. 그리고 이건 커피. 갑자기 왜 입 터짐? 아니, 원래 항상 입 터지긴 했어. 맛있어. 아, 초코파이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원래 초코파이 좀 맛있긴 했어. 한 시간 뒤에 골프 갈 거예요. 맛있어. 음! 오이시!